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분들에게 오늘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두움 가운데 있던 저희들에게 빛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께 저희 자신을 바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배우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저희의 연약한 모습이 하늘에 맞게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한 발짝 더 가까워지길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더 거룩하고 더욱더 거룩하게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성화에 대한 시리즈를 하고 있죠. 오늘도 성화에 대한 시리즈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은 거룩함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경에 수없이 나오는 그리스도인의 거룩함, 그것이 무엇이고 어떤 경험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해지길 원하실까요? 오늘 주제 성경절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을 원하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가 거룩해지길 원하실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왜냐하면이죠. 왜냐하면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서 제사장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아름다운 성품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고 어떤 성품을 가진 신인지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그분을 믿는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백성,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가 우리의 삶과 성품을 통해서 그분이 누구인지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 원하실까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에서 루시퍼 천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한 후부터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 선과 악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어떤 성품이 되고 사탄을 따르는 사람들은 결국 어떤 성품으로 변해지는지 그 결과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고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가요? 사랑하고 동정하고 용서하는 성품입니다. 오래 참는 성품입니다. 정직하고 의를 사모하는 성품입니다. 그러나 사탄을 따르는 사람은 사탄의 성품을 나타내죠. 이기적이고 교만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남을 공격하고 비판합니다. 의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이 두 성격이, 성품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진심으로 주님을 따르고 의지하고 진심으로 그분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 우리에게 거룩함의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룩함은 어떤 경험이고 어떤 마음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문제를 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의 성화는, 자, 성화란 말과 거룩함이라는 말 동의어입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우리의 성화는 그분께서 우리를 취급하시는 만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목적이다. 자, 하나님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가 성화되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기 위하여 영원부터 우리를 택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에서 구원하는 당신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당신 안에서 완전하게 되도록 하기 위하여 당신 자신을 주셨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당신 자신을 주셨다. 자, 여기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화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 거룩함과 성화가 무엇이라고 했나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거룩함, 성화, 그리스도 안에서의 완전 똑같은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것은요, 성경은 우리에게 완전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9절에 그 말씀 있죠. 창세기 6장 9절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족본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 말씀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경은 의인을 완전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완전한 자는 하나님과 또 동행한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완전한 자이고 완전한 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다 동의어입니다. 같은 뜻이에요. 자, 성도 여러분, 왜 의인은 완전한 자이고 완전한 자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될까요? 동행이 무엇입니까? 주께서 동쪽으로 가기 원하실 때 나도 동쪽으로 가기 원하는 것입니다. 함께 가는 이 두 사람의 마음이 서로 충돌하지 않는 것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동행이죠. 주께서 주시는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동행입니다. 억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동행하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완전한 자이고 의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동행, 완전, 의인 같은 뜻입니다. 완전은 그래서 내 뜻을 버리고 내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완전에 대해서 거부감을 참 많이 나타냅니다. 이 완전이라는 단어는 우리 마음에 상당한 부담을 주는 단어죠. 그런데 이 완전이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나면은 전혀 부담스러울 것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 완전을 실수도 하지 않는 완벽이라고 오해합니다. 그것은 큰 오해죠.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완전은 완벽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완전은 그럼 무엇입니까? 시험 쳐서 100점 받는 것인가요? 그것이 아닙니다. 완전이란 내가 노력해서 노력해서 완벽하게 도달하는 어떤 목표입니까? 아닙니다. 완전이 무엇입니까? 완전이란 성령께서 지배하고 있는 마음입니다. 완전이란 마음이 하나님께 성령께 굴복되어 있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완전이라는 것은 굴복을 뜻하는 것입니다. 완전이 무엇이에요? 굴복입니다. 어떤 사람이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 주께서 원하시면 제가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은 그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이고 의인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동행과 완전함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키리라고 하셨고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완전이고 동행이고 의인의 길입니다. 자, 계속 본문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는 주어진 책임을 다하며 하나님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겠다고 스스로 약속하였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의 선한 언행을 통하여 드러나게 되고 존경을 받으셔야 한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왜 우리에게 성화와 거룩함과 완전을 요구할까요? 우리의 선한 마음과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이 돌려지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틀렸고 하나님이 맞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과 생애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와 거룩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마음과 생애에 선한 열매가 맺혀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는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귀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야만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하나님께 승리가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롭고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타락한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능력을 통해서 온 우주의 질서와 안녕이 유지될 수 있다 하는 그 확신이 우주의 천사들과 존재들에게 마음에 새겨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온 우주는 진리를 따르는 사람들과 진리를 거절하는 사람들 사이에 나타나는 차이점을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왜 착한 행실을 해야 됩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옥 가지 아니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의 율법을 순종하기를 기대하신다. 이 율법은 우리에게 더욱 거룩하고 더욱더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는 그분 음성의 메아리다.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의 메아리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거룩해져라. 내 말씀에, 내 말에 순종해야 너희들이 거룩해질 수 있다. 계속해서 메아리처럼 울려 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의 충만함을 갈망하라. 참으로 의를 갈망하라. 배고파하고 목말라 하라. 약속은 네가 채움을 입으리라 하는 것이다. 우리가 갈망하고 배고파하고 목마르면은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그 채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 같은 의에 대한 열망이 그대의 마음에 가득 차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그대가 완전하게 되기를 기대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이것을 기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셨다. 오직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영생을 위한 투쟁에서 성공할 수 있다.
계속해서 완전과 거룩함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기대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거룩함과 완전이 무엇인가요? 은혜가 우리 마음에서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함이고 완전입니다. 로마서 5장 21절입니다. 로마서 5장 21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자, 은혜가 우리 속에서 왕노릇하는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죄가 사망에서 죄가 우리 속에서 왕노릇하는 경험만 자꾸 얘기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듭나고 중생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바치면 은혜가 우리 속에서 왕노릇한다는 것입니다. 자, 은혜가 왕노릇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요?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내가 주님께 온 마음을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은혜가 내 속에서 왕노릇한다는 것입니다. 죄가 물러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을 나도 싫어하게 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70%나 80%만 마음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그럴 수 없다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자, 예수께서는 감추인 보화를 얻으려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성경 속에서 감추인 보화를 얻으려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사게 된다고 했습니다. 감추인 보화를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자신을 하나님께 다 팔아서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 자신을 다 드리는 그 마음, 자기 소유를 다 파는 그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데 어떤 마음이 돼야 된다고 했나요? 여기서? 기쁨으로 팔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는 그 기쁨으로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그분의 희생을 발견한 사람들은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게 되는데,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드리게 되는데 기쁜 마음으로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완전이고 거룩함입니다. 이것이 성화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안다면 우리가 반은 세상을 사랑하고 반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온전한 마음을 주님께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함이고 완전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거룩하게 되는 능력은 그리스도께서 주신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일 때 하늘의 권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권세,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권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의 영광의 밝은 광선을 세상에 반사해야 된다. 그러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들은 이 광선이 자신들 위에 임할 수 있는 곳에 있어야 한다. 그들은 하나님과 협력해야 한다. 마음이 악으로 인도하는 모든 것에서 정결해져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영적 능력을 얻고자 하는 진지한 욕망을 가지고 읽고 연구해야 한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요? 거룩함과 완전을 향할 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간절한 마음으로 진지한 욕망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연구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심령으로 읽으면 성령께서 그 말씀과 함께 우리 속에 들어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를 사모하게 되고 악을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과 함께 성령의 역사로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마음이 정결해지는 경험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마음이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거룩함과 완전을 향해 나갈 때 필요한 두 번째는 내 마음을 더러움과 악으로 인도하는 것들로부터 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령의 역사로 마음이 정결해지게 되는 그 경험을 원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내 삶의 주변에 있는 더럽고 추한 것들을 정리하셔야 됩니다. 개혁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또 마음을 살피면은 성령께서 내게 무엇을 절제해야 되고 무엇을 삼가해야 되며 무엇을 피해야 되는지 개인적으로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말씀에 복종하고 굴복하셔야 정결한 삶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떡을 먹고 소화해 삶의 일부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먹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할 때 우리는 영생을 얻는다. 그와 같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7절. 이 그리스도의 기도가 응답된다. 성도 여러분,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 진리에 의해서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거짓 복음을 받아들이고 거짓 교리를 따라가고 거짓 계명을 따라가면은 성경이 말하는 거룩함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이것은 가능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대의 욕망과 기호가 하나님의 마음과 조화되게 하는 일은 그대의 뜻인가? 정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인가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소원이 생기는데 그것은 말씀에 굴복하고자 하는 강력한 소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완전이고 거룩함입니다. 우리 속에 굴복하는 심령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죄로부터 건져낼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101편 6절 읽겠습니다. 시편 101편 6절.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자, 하나님의 눈이 누구를 살펴요? 이 땅에 있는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과 함께 살 것이라고 했습니까? 충성된 자입니다. 그들이 완전한 길을 걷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이렇게 부족하고 저렇게 부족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굴복된 심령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께 온전히 굴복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큰 용사로 보시고 우리 속에서 무엇이든지 가능하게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배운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거룩함이란 하나님께 전적으로 굴복된 심령이라고 했습니다. 그 심령만 있으면 성경이 말하는 모든 경험이 우리 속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완전한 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를 말하고 의인을 말하고, 의인은 하나님께 마음을 완전하게 바친 자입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않는 자들입니다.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된 자입니다. 그런 자들은 충성된 성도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온전하게 굴복된 심령으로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도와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성경이 말하는 완전과 그리스도인의 완전과 거룩함과 성화가 무엇인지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인침의 시작이라는 점을 우리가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의 심령이 주 앞에 굴복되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왕처럼 저희 속에 들어와서 지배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성령께서 저희와 함께 하여 주셔서 저희의 마음을 낮추시고 겸손케 하셔서 성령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고 자비롭게 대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가 이 시간에 예배 드릴 때 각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영적인 필요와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가족들을 도와주시고 자녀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Under his wings I am safely abiding, though the night deepens and tempests are wild. Still I can trust him, I know he will keep me. He has redeemed me, and I am his child. Under his wings, under his wings, who from his love can sever? Under his wings my soul shall abide, safely abide forever. Under his wings, what a refuge in sorrow! How the heart yearningly turns to his rest. Often when earth has no balm for my healing, there I find comfort and there I am blessed. Under his wings, under his wings, who from his love can sever? Under his wings my soul shall abide, safely abide forever. Under his wings, oh what precious enjoyment! There will I hide till life's trials are o'er. Sheltered, protected, no evil can harm me. Resting in Jesus, I'm safe evermore. Under his wings, under his wings, who from his love can sever?
Under his wings my soul shall abide, safely abide.